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수욱티비의 이수욱 피디가 오늘 충북 옥천 대, 대청댐에 있는 뿌리깊은 나무에 지금 와 있습니다. 카페인데요. 이 카페의 히스토리를 가지고 계신 대표님이 계시는데 인터뷰를 통해서 사백 년 된 상수리 나무의 그 유래와 그 다음에 백 사장님의 상수리 사랑에 대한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백 사장님 그 이렇게, 이렇게 얼굴도 마치 상수리 나무처럼 그렇게 넓고 폭넓게 느낌이 좋습니다.
네. 아, 아,
사십여 분, 오십여 분들이 이렇게 오셨고 그 다음에 홍수도 많이 나 있는 상태인데 오늘 뭐 소감이 어떠십니까?
<laughs> 예. 예. 아, 대단히 행복한 그런 행복감을 느낍니다. 이 나무는 제가 매일 매일 들여다보고 쳐다보고 소위 말해서 이제 기운을 받는 그런 나무긴 한데요.
네, 그렇죠. 예,
이 나무가 저한테는 엄청 또 기운도 주지만 걱정이 많았던 나무예요.
네, 네. 아, 왜 걱정?
이 나무가 이제는 병이 들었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것도 이제는 최근에 발견이 됐어요.
아, 그, 네,
껍데기를 싸보셨으니까 잘 몰랐는데 껍데기가 벗겨지고 나니까 그 안에 이런 동공이 생겨 있는 거예요.
네, 네.
사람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이 상수리 나무의 둘레도 상당한데 그 가운데가, 가운데가 비었다는 거를 발견하셨.
어, 야, 비어 있습니다. 껍데기가 살짝 붙어 있을 때는 몰랐죠.
네네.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제 껍데기가 이제 떨어져 나가니까 썩어가지고, 그러니까 안에 막 이만한 이제 허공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또 그 안에가 이제 썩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네.
상해서 이제 이렇게 썩은 거니까.
네.
그래서 이거를 어, 어떻게 이제 치료를 하면 될까. 나무를 볼 줄 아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손님 중에.
손님 중에.
손님 중에 오셔가지고 나무를 전문적으로 전공하신 분이라든지 나무를 많이 사랑하신다든지 그런 분들이 보시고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이거 큰일 났다.
네, 네.
이렇게 귀한 나무가 여기 있는지도 몰라.
네.
일종의 방치돼서는 안 되지 않느냐.
음흠. 네.
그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이걸 어떻게 손을 봐야 되는지 걱정이 많아서, 예, 그래서 군에다 연락을 해서, 예, 보호수로 지정을 받으면은 전문가들한테 도움을 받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네. 네. 네, 네. 걱정이 많으셨군요. 예. 군에. 예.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금년 오월경에 군에다 연락을 해서 과연 보호수로 지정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네. 네. 그건 군 보호수가 됩니까? 도 보호수가 되나요?
군 보호수가 되겠죠.
군, 군에, 옥천군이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옥천군이죠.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건지 한번 제가 요청을 했어요.
가치가 있는가?
담당자가 나와서 보더니 그 담당자는 이제는 관내에, 옥천 군내에 그런 그 보호소를 많이 이제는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잘 알죠.
네. 네. 그렇죠. 지정도 하고 그러시겠죠.
예, 그래서 아, 상수리 나무로서는 아, 이런 나무가 참 귀하다.
네. 네. 네, 네.
보호수 지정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게 되셨군요.
예, 그, 그 후에 이제 또 과장님 오셔서 아, 같이 공감을 해 주시면서 금년에 예산이 없어서 어, 내년에는 어떻게 반영을 해서 치료를 해보겠다 하던 차에, 예, 이제 우리 이제, 예.
네. 예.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게 보호수로서 지정이 되고, 어, 치료도 받고 하면 이제 건강한 나무로서 앞으로의 사백 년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음, 그, 그럴 테죠.
한번 일어나셔가지고요.
예, 예.
어느 부분이 지금 문제가 됐었는지를 좀 한번 보여주시죠.
예, 예. 음, 음. 예, 예, 예.
이쪽으로 오시죠. 그, 그 부분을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야.
예.
예. 예, 여기를 보면은 지금 속이 텅 비었잖아요.
네네.
예, 사람 하나가 들어가도 충분할 정도로.
아하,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예, 자꾸 이제는 부패돼서, 네, 여기 이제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번식을 하면서 자꾸 이제 부패되지 않겠어요?
네, 네, 네. 네. 아, 네, 이렇게 저 상수리나무, 이 나무가 이제 여기가 사백 년이 됐는데, 뿌리부터 이렇게 외관으로 보아서는, 정면으로 봐서는 건강하게 잘 올라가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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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렇게 일반 보, 보시기에는 외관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에, 대표님이 지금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가운데로 보니까, 아, 썩어 있어서 동공이 완전히 확장이 돼서, 어, 이게 여차하면은 이렇게 부러질 수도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예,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예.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되셨고, 이제 저쪽으로 가시면서 지금 안내를 좀 하셔야 되는 상황이시죠?
나, 예, 예. 음, 그렇죠. 예.
안내를 좀 하시죠, 이제.
<laughs>
자, 그런 이제 뿌리깊은 나무가, 아, 이쪽으로 그 카페를 하시게 된 연유는 저 나무 때문에 그러신 거잖아요.
가시죠, 저도. 예, 저, 저희 상호는, 예, 저 나무를 때문에 이제 상호를 짓게 된 거죠.
네. 네, 그냥, 그냥 그 정도 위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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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상호를 뿌리깊은 나무로 하셨던 거고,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음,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앞으로 이제 이 모임이 계속되리라고 보십니까?
예.
뿌리깊은 나무에 앞에 와, 와 있는데요.
예.
아, 네, 참 유려하고 대청댐하고 바로 인접돼 있는 곳입니다.
제가 이제 이 땅에 자라고 있는 뿌리깊은 나무를 보고, 예, 참 대단히 신령스럽고 아주 위험 있게 잘 커서 이것도 보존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찾을 수 있는 것이 뭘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레스토랑과 카페를 열게 됐어요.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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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네. 아주,
이십삼, 제가 이제 이런 그 카페라든지 레스토랑 같은 거를 해본 일이 없거든요.
예. 네, 네, 네.
없는데 여기에서 저 혼자 즐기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네. 네, 예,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상수리 나무에 대한 그 히스토리를 들었고, 또 여기서 사람들이 모여서, 많은 분들이 모여서 상수리 나무를 사랑하는 그런 모임으로서 같이 이렇게 발전되리라고 믿습니다.
예. 네.
앞으로도 큰 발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